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오케이요. 네, 안녕하세요. 패션 디자이너 고태용입니다. 오늘 무슨 날이냐 하면 드디어 대망의 컬렉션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브랜드가 가장 마지막 시간에 쇼를 이제 촬영하게 됐어요. 그래서 촬영을 대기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좀 시간이 늘어지면서 굉장히 오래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컬렉션을 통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컬렉션 보실 수 있게 잘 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빨 끈 좀 미리 재영아 풀르고. 저거?
바람은 좀 부는데.
빼서 좀 보관해 주세요. 누군가가.
저희 오케이요. 자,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정신없어요.
더 delay가 많이 돼가지고 일단 두 명, 두 명 먼저 내보내.
동석이 들어갈 때 누구 또 하나 있었죠?
네네.
그 친구, 그 친구는 러닝
그 아까 외국인? 네. 네, 준비되시면
들어가자. 이거 어깨에 걸쳤니 원래? 여기가?
어.
Я, если даже запостил бы, я запостил только в близкие друзья.
나오다 떨어지고 나오다 떨어지고 그래서. 거기서 나올 때 런웨이 포토 찍는 실장이 계셔? 솔직히.
일렬로. 화끈하게 생겼어요.
따로 연락할게요. 네. 고생 많으셨어요. 네. 네, 오늘 이렇게 힘든 아주 오랜 시간 동안의 어떤 컬렉션 촬영이 끝났는데 아주 잘 이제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24일 날 저희 컬렉션을 공개하겠습니다. 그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안녕.